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나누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가 새벽 설교를 할 때 이스라엘 역사서 중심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의 마지막 역사서인 에스더 이야기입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포로 귀환 시대의 이야기를 계속 나눴고 에스더 역시 포로 귀환 시대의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의 역사 내용을 잠깐 다시 살펴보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하였고 그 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바벨론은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잔인하게, 잔혹하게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가 나타나서 바벨론을 무너뜨려서 포로로 끌려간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의 백성들을 다시 고국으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것을 포로 귀환이라고 일컫는데 그 이유는 너희들이 섬기는 신에게 페르시아를 위해서 기도하라라는 명분으로 바벨론이 잔인하게 끌고 온 포로들을 다시 고국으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그 중 하나로 자신들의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돌아온 사람들은 끌려갔던 포로들이 아니라 그들의 후손들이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1차 포로 귀환으로 스룹바벨이 백성을 이끌고 돌아와 성전을 다시 재건을 하게 됩니다. 그 후 시간이 60에서 70년 정도 흐르고 에스라가 2차 귀환으로 백성들을 이끌고 돌아와서 율법을 가르치면서 부흥운동을 하게 됩니다. 성전이 재건됐으니 필요한 게 바로 말씀의 가르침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3차 귀환으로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성전과 말씀의 가르침이 있었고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일과 에스라를 초청하여 부흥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 에스더 이야기는 포로 귀환으로 갈 때 갈 사람은 가고 그곳에 남아있을 사람은 남아있는데 남아있던 사람들 중에서 에스더라는 인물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이제 유대인들을 말살하려는 그런 반란 세력에 의해 어떻게 그 세력을 진압을 하는가라는 내용이 전체적인 내용인데, 에스더를 읽다 보면 하나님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책에 들어온 이유는 그 유대인들을 말살하려는 정책을 막아주는 그 섭리가 바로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에 편입되게 된 것입니다. 그 중에 오늘 에스더 이야기는 제일 첫 장입니다. 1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큰 잔치를 180일 동안 벌이게 됩니다. 이 잔치를 벌인 이유는 선대의 왕이 전쟁에서 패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이 왕이 된 후에 주변 국가들에게 아직도 페르시아는 건재하다, 우리는 아직도 강한 힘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일부러 180일 동안 잔치를 벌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리들을 초청하였고 그 관리들과 함께 180일을 먹고 마시면서 이렇게 우리가 잔치를 벌여도 우리는 강력한 국가다라는 것을 주변 국가들에게 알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잔치 가운데서 왕은 자신의 왕후를 소개하기 위해서 왕후를 초청합니다. 왕후가 그 당시에 널리 미모가 뛰어나다라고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왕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잔치를 벌여도 나라가 강력하고 또 우리나라는 뛰어난 미모를 가진 왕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한편으로 역사가들은 이것을 보면서 아하수에로 왕이 자존감이 매우 낮은 사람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존감이 낮아서 자신이 소유한 모든 것들에 대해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기 위해서 왕후까지 잔치에 초대했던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와스디 왕후는 왕의 초청을 거절합니다. 왕의 명령을 거절하는 것, 그것이 어찌 보면은 큰 잘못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감안해 볼 때 어쩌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 또한 해보게 됩니다. 당시에 왕의 도장이 찍힌 명령은 절대 번복할 수 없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이 왕명을 따르기 싫어한 거절했던 왕후에 대해서 현자들에게 묻게 되는 내용이 오늘 함께 읽은 13절부터의 내용입니다. 현자들의 조언을 들은 후에 와스디 왕후에 대해서 번복할 수 없는 도장을 찍어서 처벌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묻게 된 것입니다.
현자란 왕이 나라 일을 상의하기 위해서 두는, 쉽게 말하면 모략가들을 뜻합니다. 이들은 현자라고 불리우는데, 현자라는 뜻은 지혜로운 사람 또는 경험이 많아서 알고 있는 사람을 뜻하는 것입니다. 14절에 보니까 이 현자들은 왕에게 가까이 갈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왕에게는 아무나 가까이 갈 수가 없었습니다. 왕을 암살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왕에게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왕이 허락한 사람, 즉 왕이 규라는 것을 직접 준 사람만이 왕에게 가까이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규를, 금규를 내밀었을 때 그것을 보고 왕이 아련을 허락하고 왕을 만나는 것이 그 당시의 제도였습니다. 그러나 이 현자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그런 규 없이 왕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왕의 최측근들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왕의 측근들이 어떠한 조언을 하고 있습니까? 와스디 왕후를 폐위하라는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설득력이 있습니다. 16절 이후의 말이 이제 현자들의 설득력이 있는 말인데, 그 내용은 왕의 명령을 어겼고 왕뿐만 아니라 왕의 신하들과 모든 백성들에게까지 왕후가 잘못을 하였다라는 내용입니다. 백성들에게 잘못하였다라는 것에 대해서 17절과 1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17절과 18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아멘. 와스디 왕후를 폐위하는 그 이유는 모든 여인들이 남편을 업신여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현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당연한 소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겉은 번지르르한 말이지만 결국 와스디 왕후를 내려오게 만들려는 현자들의 달콤한 유혹의 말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와스디 왕후를 폐위한 그 계기가 왕의 잔치에 초대하는데 불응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과연 폐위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 의문을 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하수에로 왕에 대한 역사가의 평가는 자존감이 낮은 왕이라는 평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왕의 초청에 불응한 것, 그것은 당연히 잘못된 일이지만 자존감 낮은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로 인해서 왕위를 폐위하는 것은 다른 한편으로 바라보면 쪼잔한 왕이다라고 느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달콤하지만 왕의 측근이라는 명분으로 자신의 이익을 취하는 이 현자들의 말은 지혜로운 자라 칭하는 조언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보니까 그때의 왕에게 가까이에 왕의 기색을 살피며, 다시 말하면 현자들은 정말 지혜로운 자신들의 경험에 있는 조언을 해준 것이 아니라 왕의 기색을 살펴서 왕의 입맛에 맞는 말을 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을 보면 어떤 면에서는 참 불쌍하다, 외롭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왕에게는 진정으로 조언해주는 친구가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진정으로 왕을 위한 충신도 친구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진정한 신하라면 왕에게 왕을 위해서 쓴소리라도 할 수 있는데 오히려 왕의 기색을 살펴서 왕의 입맛에 맞는 조언을 해주는 사람들이 현자라고 칭하고 있다는 것이 참 외로워 보였습니다. 성경에는 좋은 친구, 충신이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진정으로 그 왕을 위하고 그 친구를 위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다윗과 요나단. 아버지 사울이 그 행동이 잘못된 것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의 목숨을 살려주고 도망갈 길을 열어준 요나단의 행동. 또한 다윗에게 충언을 했던 나단 선지자. 다윗의 잘못이 그 누구도 다윗의 잘못에 대해서 뭐라 말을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 나단만은 다윗의 행동이 죄임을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또한 이 외에도 우리나라 역사에도 보면 진정으로 왕을 위해서 충언을 하다가 유배되거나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에게 진정한 친구가 과연 누구였을까? 진정한 충신이 누구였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왕의 측근이었던 현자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와스디 왕후의 폐위를 조언한 이 현자들, 그리고 다윗에게 좋은 친구였던 요나단과 조언을 했던 나단 선지자, 이들은 분명히 차이가 있었습니다. 현자들과 요나단, 이 나단 선지자의 차이는 첫째로 대상을 진정으로 위하는가라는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현자들이 왕후의 폐위를 조언한 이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왕의 기색을 살펴서 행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왕이 무엇을 원하는가를 알았기 때문에 왕의 입맛에 맞춰서 왕위를 폐위하는 것이 지혜로운 말이라고 조언을 하였습니다. 어쩌면 현자들이 하는 말, 왕의 입장에서는 본인도 쉽게 왕후를 폐위할 수가 없지만 현자들이 했기 때문에, 현자들이 지지했기 때문에 어쩌면 왕의 입장에서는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시원함이었고, 또한 자신이 받은 상한 자존심을 달래주기에 알맞은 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왕의 비위를 맞춰야만 규 없이 왕의 측근의 위치, 가까이 왕을 아련할 수 있는 그 직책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현자들은 왕의 기색을 살피며 조언을 했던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나단과 요나단, 이들은 자신들보다도 다윗을 생각했습니다. 다윗의 목숨을 살려주거나 다윗에게 조언을 하면 목숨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다윗을 위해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다윗을 자신의 이익을 위한 목적으로 본 것이 아니라 다윗 자체만을 바라보며 그를 진정으로 위했다라는 겁니다. 또한 현자들과 나단 선지자의 차이는 선택의 기준이 달랐습니다. 현자들은 자신들의 직책이 유지되기 위해서 왕의 비위라는 기준 하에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조언과 선택의 기준은 자신들의 직책 유지를 위한 왕의 비위를 맞추는 것이 기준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조언을 했던 나단 선지자와 요나단은 그 기준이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의 목숨을 살려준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버지 사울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살려줬던 것이고, 나단이 다윗에게 잘못을 지적한 건 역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준에서 어긋났기 때문에 조언을 했던 것입니다. 충신과 좋은 친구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상대가 잘되기 바라는 마음으로 쓴소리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충신과 좋은 친구란 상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도 필요하지만 그보다도 하나님을 기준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조언을 해주는 것이 충신과 좋은 친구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좋은 친구가 있습니까? 내가 잘못된 길로 가면 쓴소리를 해주는 좋은 친구가 있습니까? 아니면 나에게 달콤한 말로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는 사람이 있습니까? 반대로 또 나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있습니까? 나의 말 한마디 한마디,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상대를 진정으로 위한 것인지, 더 나아가 그 상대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것인지, 더 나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고 있는지 나 자신 모습 또한 뒤돌아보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 우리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셨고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내가 이뻐서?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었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이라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 하나님이 보시기에 원하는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좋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친구 같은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서 그들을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로 이끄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 하나님께로 이끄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말 한마디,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사람을 살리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